자, 이번 강의는 매년 나오는 그 지적 공부 중에서 도면입니다. 지적도 임야죠. 근데 지적도와 임야도에만 등록되는 사항입니다. 다른 데에 등록되지 않고, 우리가 도로 말할 때 충청도, 전라도 그러죠. 그러지 않고 이제 경생도입니다. 경생도, 경상도에 가면 뭐가 유명하냐면 거위가 유명해요. 그래서 경갱소, 거위위는 도면에만 등록됩니다. 지적도, 임야도. 자, 경이 경계입니다. 경계. 색은 도면에 우리 색인도 있었죠. 이렇게 생긴 거죠. 색인도 있고. 인접도면에 색출한 거죠. 도는 도각선이죠. 이 도면 한 장의 크기. 그죠? 자, 경계 좌표에서 거는 경계점 간의 거리입니다. 우리 이제 경계점 좌표 놓고 시행지역에 보면 이 경계점 간의 거리가 이렇게 25m, 10cm, 이렇게 18m, 18cm 이렇게 적혀 있죠. 이 경계점 간의 거리. 자, 위는 측량 기준점의 위치입니다. 우리 마을에 도면의 측량 기준점이 어디 있는지 이렇게 측량 기준점의 위치를 도면에 등록되어 있고, 자, 또 마지막 위는 건물입니다. 자, 이렇게 7번 대 이렇게 하면 이 건물이 세워져 있는데 이 건축물의 위치가 좌측 상단에 있느냐, 우측 상단 하나에 있느냐, 이 건축물의 위치입니다. 그렇게 다섯 가지는 다른 지적 공부에는 없어요. 그래서 도면에만 있습니다. 그래서 경, 생, 도, 거, 위. 경은 뭐다? 경계, 색은 색인도, 도는 도각선, 거는 경계점 간의 거리, 그 다음에 위는 위치입니다. 측량 기준점 위치, 또 위는 위치, 건축물의 위치. 그래서 경생도, 거, 위, 위는 도면에만 등록이 되어 있다. 시험 자주 나오니까 여러분 꼭 잘 기억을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도면에 자, 우리 등록된 사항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문제 19번 문제를 가보죠. 자, 지적도 임야도에 24회대 기준 등록된 사항이 아닌 것. 그죠? 경생도, 거의 이렇게 하면 되죠. 그죠? 근데 도면에는 일람도라는 게 있는 게 아니죠. 일람도가 아니고 뭐가 있었죠? 색인도죠. 색인도. 예, 그래서 일람도에 적혀 있는 게 않습니다. 그래서 1번이 정답이 됩니다. 아까 도각선이 있었죠. 그죠? 경생도에 있었잖아요. 자, 우리 도면의 제목이고 당연히 축척이 있었겠죠. 도면에는 축척 7가지 있죠. 그 다음에 아까 위치 기억나나요? 그렇죠. 측량 기준점의 위치, 그렇죠. 건축물의 위치입니다. 그래서 우리 도면에 등록된 사항, 경생도, 거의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고요. 자, 한 문제 더 풀어볼까요? 자, 공간정보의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령상 지적도 임야도에 등록된 사항을 모두 고르다. 그렇죠?
우리 모든 지적 공부에 다 있는 것은 뭐죠? 소재와 지번. 그러면 도면에도 소재 지번이 있죠. 그죠? 그럼 소재와 지번이고. 자, 아까 뭐가 있었어요? 경생도 거의 기억나나요? 자, 경이 뭘까요? 경계. 색은? 그렇죠. 색인도. 도는 도각선. 거는 경계점 간의 거리. 위는 측량 기준점 위치와 건축물의 위치죠. 그죠? 경생도. 그러면 자, 도각선 있네요. 도니까. 자, 경계점 간의 거 있네요. 그죠? 자, 측량 기준점 위치 있네요. 자, 건축물의 위치 있네요. 그죠? 그러면 도면에는 다 등록이 돼 있네요. 그죠? 소재 지번에다가 경생도 거의 잘 기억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다 등록되는 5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이 도면 매년 나오니까 이거 하나면 도면 어떤 문제가 나와도 도면에 등록된 사항은 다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또 도면에는 등록되지 않는 사항들이 또 있어요. 이거 20번 문제 한번 먼저 볼까요? 자, 경계점 좌표 등록 시행지역의 지적도에 등록된 사항으로 옳은 건데, 아까 그 경계점 좌표 등록 시행지역의 지적도에는 좌표에서 계산된 경계점 간의 거리가 있었잖아요. 높이, 오차, 각도 이런 게 아니라 경생도, 거의 이렇게 암기했잖아요. 그래서 좌표에서 계산된 경계점 간의 거리가 지적도에 등록된 내용들입니다. 이렇게 이것도 잘, 그 높이가 있다, 오차가 있다, 뭐 각도가 있다, 방위각이 있다 이렇게 나왔었거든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거리입니다. 거리. 경계점 간에 아까 그 경계점 간의 거리 있었잖아요. 25m 10cm, 뭐 18m 18cm 이렇게 기억돼 있다고 그랬죠. 그거를 잘 기억을 해 두시고요. 자, 그리고 이 도면에는 등록되지 않는 사항이 있어요. 자, 그걸 또 암기할 때, 자, 도면에는 제가 고소한 면이 없다 이렇게 암기하거든요. 그 도면을 냄새 맡아봤더니 고소한 면이 없습니다. 자, 고유번호. 모든 지적공부에 19자리 고유번호가 있는데, 이 도면에는 고유번호가 칸이 작죠. 그죠? 우리 도면에는 한 필지, 여러 필지가 축소해야 되는데 여기에 19자리, 9자리를 등록시킬 수 없죠. 부호, 저기, 지목도 정식명칭 다 쓰고 한 글자 쓰잖아요. 못 쳐서 한 글자 쓰죠. 정식명칭 못 쓰고 부호로. 그죠? 그래서 여기 19자리 고유번호를 쓸 수가 없죠. 그리고 도면에는 소유자가 없습니다. 소유자는 네 가지 대장에만 있죠. 토지대장, 임야대장, 공유지역명부, 대지권, 우리 소대장 이렇게 암기하죠. 그리고 면적은 우리 이동면 계 그랬잖아요. 토지대장에만 있죠. 임야대장하고. 그래서 이렇게 도면에는 고소한 면이 없다. 자, 그럼 여기에 해당되는 문제 한번 보죠. 20-1번. 자, 공인중개사 갑이 매도 의뢰 대상 토지를 매수인 을한테 중개할 때, 자, 우리 지적도죠. 지적도 보고 설명할 수 없는 거. 그 지적도에 없는 게 뭐냐? 아까 뭐 했어요?
그렇죠? 고소한 면이 없다 그랬죠? 고유번호, 소유자, 면적 이런 것들은 등록돼 있지가 않죠. 그럼 소지 지번은 다 있었죠? 소지 지번은 모든. 자, 지목 부호로서 차장천원이 도면에 있었죠? 두 번째로 차장천. 당연히 아까 경생도 고이니까 도면에 경계선이 나와 있겠고요. 근데 요 소유자죠. 소유자. 도면에는 고소한 면이 없죠. 소유자 이런 것들은 등록돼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도면에 등록된 사항 경생도 거위하고 도면에 등록되지 않는 사항 고소한 면이 없다. 그러면 도면에 어떤 문제가 이렇게 나오더라도 등록된 사항 물어보고 이렇게 등록되지 않는 사항 물어보더라도 문제를 우리가 쉽게 풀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도면, 매년 나오는 도면. 그래서 자꾸 우리 암기사항은 입으로 자꾸 제가 두드려야 된다고 그러는데요. 자꾸 두드려야 그게 어디에 뭐가 어떤 내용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도면에는 경생도 거위위, 이거는 도면에만 있다. 다른 지적공부는 없다. 그리고 도면에 없는 것은 도면을 냄새 맡아봤더니 고소한 면이 없다. 이렇게 꼭 잘 기억을 해 두시기 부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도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